야, 우리가 전세 냈어. 유니버셜 스튜디오에서 진짜 재밌게 탄 게 있거든?
이게 더 빨라.
뒤에서 보니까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 와, 이것 또한 멋지다. 십만 원만 내면 이렇게 놀이동산을 다 빌릴 수 있습니다.
여기 조식은 좀 평범한데 역시 베트남이라 쌀국수가 메인인 느낌이네요.
식이섬유는 좀 섭취했어?
똥 잘 나오겠다.
아무리 <laughs> 똥 먹는데 밥 얘기를 하고 있어. <laughs> 그것도 있던데, 베트남식 그 빵에다가 막 야채 넣고 무슨 하는 거 있잖아요. 진짜 지금 너무 칼 쥐고 말씀드리나요? 죄송합니다.
여긴 어떻게 조합해서 먹는 거지? 오늘은 놀이동산 반나절 동안 조지고 저녁 비행기로 호치민으로 갈 예정입니다.
숙소 좋다. 이참에 숙소 한번 다시 보여드릴까요? 하루 묵어보니까 이제 알겠는 게 여기가 조금 고립돼 있어요. 편의점에서 사야 될 것들 있잖아요. 다 미리 사오세요. 여기 편의점이 없, 주변에 없는 것도 그런데 그랜드월드까지는 가야 이제 편의점이 있고, 거기까지 가는데 그랩 같은 건 당연히 안 잡히고 여기에서 다니는 그 셔틀버스를 타야 돼요.
저 보이세요? 네, 저기 셔틀버스예요.
저거를 타고 나가야 되는데 저게 뭐 웬만한 갈 수 있는 데는 다 데려다 주거든요. 사파리라든지 놀이공원이라든지 그랜드월드라든지. 저거 아니면 사실 나가기가 힘들어요. 걸어서 가도 되긴 하는데 꽤 멀어요. 어딜 가든 뭐 십오 분 이렇게 찍혀 있긴 한데 그거는 진짜 추천드리지 않아요. 너무 덥거든요. 잘 쉬다 갑니다.
자, 이걸 타고 우리 빈펄랜드로 갑니다.
아야,
시원하구만.
오늘은 좀 시원해. 도착했습니다. 아, 뭐 앞에 아무것도 없긴 한데 건물 자체는 이뻐요. 아, 네, 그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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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드릴게요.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찰칵. 포즈 다르게도 해볼게요. 지금 너무 얼어 계세요, 다들. 더워도 좀만 웃어볼게요. 팔 벌려볼게요. 같이. 네네네, 좋아요, 좋아요. 얼굴 안 가리게 하나, 둘, 셋. 찰칵, 찰칵, 찰칵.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틀권을 샀거든요. 어제는 사파리, 그리고 오늘은 이 빈원더스, 이렇게 각각 이틀 갑니다. 오, 신기하다. <laughs> 신기해.
진짜 지금 사람이 없어서 사진 찍기 정말 좋다.
오, 그니까.
빌린 것 같아. 사진 찍을게요.
<laughs>
잠시 빌릴게요. 이거 같이.
놀이동산에 마사지샵 있네. 너무 좋다.
비싸겠지?
어, 이 와중에도 K-푸드는 있어. <laughs> 떡볶이, 떡볶, 뽁뽁이 할 때 뽁이네.
어? 여기 아래 나 들어갈 수 있긴, 조금은 들어갈 수 있긴 한데. 딱, 딱 여기 스피커가.
뭐가 그렇게 재밌다든.
일단 이거 타야지.
아,
여기는 워터파크고.
이렇게 하자. 우리 가장 더울 때 여길 가자.
어, 어, 어.
해가 중천 열두 시, 한 시. 지금이네? 이거 먼저 타보고 갈래?
롤러코스터 한번 일단 조지고 가봐.
한번 가보자.
가보자.
팔 번 놀이기구 타고 아쿠아리움.
우리가 어디지?
우리 여기.
하트?
자, 저희는 어드벤처 월드 왔어요. 관람차가 여기 있고 우리가 타려는 십팔 번이 여기 있는 것 같아요.
어, 눈에 보이는 거 하나씩 타볼까? 이거는 뺑글뺑글 돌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 같은데? 다 타봐?
타보자. 그 우리 둘, 둘이서 타도 되나?
어, 둘, 둘밖에 없지 뭐.
뭐야, 얘네 끊어져 있냐? 놀이기구가 끊어져 있어. 뭐야?
저거는 이제 그거지, 발사하는 거. 롤러코스터 타이쿤이라고 알아?
어. <laughs> 아, 아 진짜 롤러코스터 타이쿤처럼. 자, 야, 우리가 전세 냈어. 아, 뜨거워. 좋아. 자, 오케이. 너무 뜨거워.
화상 입을, 화상 입을
진짜 화상 입을 것 같아. 계속 이렇게 방방 뛰어. 방방 뛰면.
오!
레디. 아, 어, 맞네, 맞네.
오, 이거 빠르게 돌 것 같은데?
오, 난다. 오, 엉덩이 아직도 뜨겁고 위에서 보니까 사람들이 하나도 없어. 아, 그래도 시원하다. 진짜 타는 사람들이 없다. 그쵸? 재밌어? 그냥 그래? 오, 내려가는 게 더 무섭구만. 야, 재밌어 해줘야 돼. 좋아해야 돼. <laughs> 아, 너무 재밌다. <laughs> 또 열심히 태워주셨는데 즐거워해야지 우리. Thank you so much.
야, 의자가 나 저기 앉았을 때 진짜 <laughs> 지지는 줄 알았어.
<laughs>
아, 워터파크 진짜 좋아 보인다 근데. 그러긴 하네.
사람이 없어 근데 <laughs> 저기도.
뭐 이러냐? <laughs> 한 것 같아. 이게 제일 유명하다고.
야,
제우스.
근데 사람이 없어.
사람이 없어.
어? 출발한다.
오!
아,
재밌겠다.
재밌겠다. 들어온 길이 엄청 길다. 그렇다는 건 놀이동산을 기획할 때 여기가 엄청 메인으로 어, 생각을 했다는 거겠지?
그치, 핫한.
진짜. 어, 이렇게 생겼어요 놀이기구는. 와, 맨 앞에 그냥 우리를 위한 자리였구만. 저희가 전세 냈어요.
어, 무서워.
십만 원만 내면 이렇게 놀이동산을 다 빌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케이.
Oh my god.
오.
Come on. 우! 오!
우.
저기 내려간다는 말이지. 높지는 않, 높지는 안 내려가는데 높을 것 같아, 내려갈.
높을 것 같아. 헐.
미친.
뭐야, 뭐야, 뭐야.
오!
와! 엄청 빨라!
아, 재밌어요. 여러분, 이 너무 재밌어요. 어?
한 번 더 갈래?
나가서 이따 다시 오자.
이어서.
어? 오사카 유니버셜 스튜디오에서 진짜 재밌게 탄 게 있거든? 높은 데서 막 떨어지고 직각으로 꽂고 막 이런 게 엄청 무서운데 되게 재밌었단 말이야.
어, 어.
개인적으로 이게 더 빨라.
그래?
이게 진짜 더 빨라.
아, 그래?
여기는 저기서 그냥 바로 그냥 어 에라 꽂아버리니까 그게 좀 다르다.
그냥 에라 모르겠다. 즐겨라. <laughs> 그냥.
재밌어. 옆에 바로 넘어왔습니다.
Về đề đề phong cách mới nhé.
이거요.
Xin quý khách lưu ý, để đảm bảo trình tham gia trò chơi, quý khách vui lòng ngồi yên tại vị trí di chuyển.
How much is it?
Xin cảm ơn.
This, this you say?
Yes.
Okay.
든든하다. 아, 뭐야?
왜?
안 사도 됐어?
아니, 다 줬는데 왜?
어, 아닌가 봐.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 완전 그거다. 아마존 익스프레스다.
Phú Quốc xin chào.
그러네.
Tại đây quý khách sẽ được pháo phao miễn phí tại ghế,
미리, 미리 뭐 입자.
돼요?
không tự ý tháo mở
왜요?
안 사도 된, 되는 거예요?
dây an toàn đứng lên cho đến khi phao tự di chuyển về tới nhà ga.
아, 그렇게 많이는 안 튀던데요.
아, 괜히 샀네.
속았다. 속았다.
괜히 샀어요.
<laughs>
다 줬는다고 하더라고요.
예, 저희 올 때 그렇게 얘기했어요. 지나간 보니까 그렇게 많이는 안 돼요.
어, 혹시 어느 나라 분이세요?
Ghế, không tháo dây an toàn và không đứng lên khi
네.
어, 엄청 잘하세요.
phao đang di chuyển. Xin cảm ơn.
<laughs> 한국 사람인 줄 알았어요.
For your safety, please remain seated.
아, 하- 한국에서 한 사 년 정도 살았어요.
Do not allow refrain
어,
보시면 그렇게 많이 안 튀잖아요.
그러네요.
Phú Quốc
일행이랑 따로 타시는 거예요?
những người dân trên bằng việc leo chèo vào vùng tắm biển
아니요, 아니요, 그 집, 집 사람들 다들 기다리고
아, 아이들이랑, 아, 감사합니다.
quý khách hãy giúp người dân quay để đảm bảo an toàn trong suốt quá trình tham gia.
귀여운데?
For your safety, please
그냥 딱 그건데? 일행끼리만 태워준다.
그럼 나이스지.
여러분 지금 탔는데 벽에다 부딪히는데 그때마다 약간 좀 아파요. 교통사고 나는 것 같아요. 좀 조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toàn và không đứng lên khi phao đang di chuyển.
관절 안 좋으신 분.
Xin cảm ơn.
마지막 구간에 그냥 찍 뿌리네.
Thank you.
물을 그냥 찍 뿌리고.
맞아. 뜬금없이 저기 바이킹이 저희한테 물을 뱉어요. 여러분 요놈이에요, 요놈. 요놈이 물 뿌려요, 요놈. 저렇게 저렇게 저렇게. 저게 뭐냐고요. <laughs> 아니 그냥 적실 생각인 거잖아. 그럴 거면.
아쿠아리움 가야지.
아쿠아리움?
오, 웅장해.
바로 앞이었어.
웅장하다.
그니까.
직접 보니까.
거북이의 몸속으로 아쿠아리움 가보렵니다. 원래는 아쿠아리움을 그렇게 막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하도 이렇게 유명하다 보니까 기대해보고 갑니다.
난 너무 좋아. 아쿠아리움 너무 좋아.
음, 예쁜데? 뭐가 많은데? 와, 아름답다. 거북이 밥.
얘네는 희귀야. 알비노래. 다 알비노야 얘네가.
아, 진짜? 헉, 그러네? 보이세요? 쓰는 달인가? 지느러미인가? 진짜 신기하지 않아요, 생긴 게? 부리가 있어요, 부리. 아까 그 얘네가 오리지널이고 쟤가 알비노네. 확실히 이렇게 진짜 잘생겼다. 용 같아. 아, 앞모습 귀여워. <laughs> 앞모습 귀여워. 앞모습 짱 귀여워. <laughs> 아, 펭귄 최고야. 와, 저 사육사분들은 진짜 얼마나 행복하실까요? 어, 귀엽다. 우와. 이것 또한 멋지다. 머메이드 컵. 오.
애기들도 좋아하게.
어, 딱 애기들 용인데? 그리고 그 애기가 바로 여기.
나 이런 거 개 좋아하지. 어, 터질 것 같아.
안 되냐, 왜 다? 아이들 과학실. 근데 안 돼, 다.
뭐가 안 돼.
다 안 되는 게 문제야. 다 고장나 있어. 이게 뭐야.
어, 어 뭐야?
여기 안 하는 데인가 봐, 지금.
움직이네, 거북이.
여기 좀 고장이 좀 나 있네. 애니메이션이 나오고 있습니다.
오, 뭐야. 오, 뭐야?
이게 더 흥미롭다.
개쩐다.
오. 둘, 찰칵, 찰칵.
하나, 둘.
가자. 세 장이면 됐어.
하나, 하나, 둘.
가자.
Sẵn sàng chưa nào? Nhớ là phải thắt dây an toàn và cúi thấp đầu nhé.
담배를 피냐, 저 새끼.
À, chỉ là đừng tỏ vẻ. Những
저희가 세트 A 시켰는데 뭐가 뭔진 모르겠어요. 그냥 일단 먹으려고요.
딱히 뭐 하는 거 아니고 밥 주는 건데도 <laughs> 음악이 너무 웅장해.
못 먹을 정도는 아닌데 음식이 대체로 이렇게 빨리빨리 만드는 거라서 좀 차다. 바로 다이렉트로 볶아가지고 주는 그 맛이랑은 아예 다르고.
아, 너무 시끄러웠다. 이제 좀 살 것 같다.
그래서
그럼 뭐 어떻게 하고 싶어?
다섯 시 십이 분 버스를 타면 돼. 하고 싶은 거 막 타자.
이 놀이기구 중에 이름이 시발바의 마법이란 게 있네.
제발 타자.
관람차 쪽에서 그냥 대표적인 거 한 세 개 타고 그러면 놀이기구는 다 타는 거거든.
네.
그냥 그게 거의 끝이야. 범퍼카 이런 거 있는데 안 타도 될 것 같아, 그런 애들.
뭐 하는 거야? 그치?
이런 낭만적인 관람차는 동성끼리 타야 제맛이거든요. 뭐가 멈춘 소리가 나냐 갑자기? 불, 불안하게.
딱 불안.
엘리베이터가 없군. 어? 사람 소리 들려. 전세 낸 게 좋긴 한데 뭐가 <laughs> 좋고 별론지 알 수가 없으니까 그건 좀 불안해. 아,
야, 날이 맑아서 좋네. 오.
근데 이거 국물은 블루투스 스피커인데 널찍해서 좋긴 한데 블루투스 스피커가 없어서 아쉽다.
아, 그래?
오, 뭐가 많아. 뭐가 많은데 뭔가 다 공사 중이고 폐허고 사람 없고 그래.
맞아. 배경화면도 이거 바뀌었지.
근데 여기가 되게 재밌는 게 저기 가벽이다.
어.
벽 다 가짜였어.
아, 그래?
뒷면은 저거 아무것도 없어. 밑, 밑면이야. 보여? 벽?
아, 그러네. 저건 그래서 저렇게 만들어 놓은 거네. 그냥 못 사는 집이네.
어.
자체가.
와, 근데 여러분 진짜로 사람이 없어요, 사람이. 여기 두 명. 놀이동산에 사람이 없어.
사람이 없어.
근데 여기가 진짜 푸꾸옥에서 제일 높은 데 맞나 보다. 더 높은 게 안 보여.
맞지, 여기가 맞지. 어. 어, 야, 무섭다.
근데 그러니까 내가 막 이런 거 막 그렇게 무서워하진 않거든.
어.
베트남 좋아하는데 그래서 무섭다.
약간, 어, 덜컹 하면은, 와, 진짜 심장 미칠 것 같은데?
어. 갑자기 걸음이 좀 신중해지네. 아, 여러분 진짜 view가 너무 좋아요. 완전 숲밖에 없다.
야, 이제 반 올라왔다.
이제 반이야?
어, 반 더 올라가. 이만큼.
아, 아직도 남았네.
개 무서워.
그러니까 좀 무섭기 시작하다.
어. 이제 꼭대기는 개 흔들리고 바람 조금 불어도 흔들릴 텐데. 존나 무섭네.
어씨, 야, 나도 손 잡게 된다.
흔들려.
<laughs>
네.
그래도
오, 하지마, 하지마.
자, 긍정스럽게 카메라를 봐야 돼, 그래도.
어? 아, 네, 난 뭐. 오! 오! 야, 이제 꼭대기야.
그 소리 뭐야?
야, 개무서워. 야, 여기 떨어지면, 씨발, 이거 가루돼, 우리. 가루야, 가루.
떨어지면 진짜 어디로 떨어져야 되냐?
그냥 죽어야지, 그냥.
다리만 부러뜨리고 살 수 있을 수.
뭐, 절대 못 살아, 이거. 절대 못 살지, 어떻게 살아. 그냥 형체가 없어지지. 꿈인가 이러고 죽겠지. 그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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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 진짜 못 찍겠. 개 무섭지? 야, 너 안 무서워?
개 무서워.
진짜 못 걷겠는데?
이번에도 사람이 없어, 사람이. 이번엔 진짜 엄청 무조건 젖는 게 백 퍼센트라 입고 갈게요. 절대 안 젖겠어. 어우. 아무도 없지만 손 흔들기. 저기로 가는구만. 떨린다.
오, 빵 가나, 갑자기.
어우, 그러니까 갑자기 빵은 아니겠지?
아, 이거 내려갈 줄 알았는데 안 가네.
그러니까. 오.
음악이라도 좀 틀어주지. <laughs> 너무 뭔가 횡하다.
그러니까.
아, 뭐야, 이거 제발.
<laughs> 한 번 더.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소리 지른 거에 비해 너무. <laughs>
너무 거부가 없는데.
그러니까 저게 찐이야, 저게.
아, 저거구나.
어, 저거요. 이 친구 먼저 가나 봐요, 이 친구. 와! <laughs> 와! 시원해. 와우! 이건 진짜 순수하게 재밌다, 그지? 뭔가 한번 탔다고 정들었어, 저분들이랑. <laughs>
너무 밝게 인사돼. 야, 너 얼굴에 파란 거 묻었다.
어디가?
너도 화장실 가야겠다. 야, 개 많이 묻었는데, 너 얼굴에 파란 거. 나는 안 묻었어?
우비?
어.
우비?
어.
화장실 가자.
우비 때문에 뭐가 묻었나봐요.
화장실 눈썹에도 묻었어.
그래?
여기랑 파래졌는데 여기가 볼이.
<laughs> 얼마 주고 샀지 우비? 삼만 동 맞아.
삼만 동.
썰이, 썰이라고 했어.
삼만 동이면은 천오백 원.
아, 이렇게 얼굴에 잉크 묻는 게 삼만 동?
야, 천오백 원이면 꽤 비싸. 우리나라로 쳐도.
그러니까 제품력이 참 아쉽다. 잘했어라. 갈게. 너무 즐거웠어. 추억 남겨줘서 고마워.
잘했어라.
바이. 아, 오늘 푸꾸옥에서 호치민 돌아갑니다. 어땠어?
시설 좋고 사람이 없고 기다리는 시간이 일단 너무 좋고 사파리, 빈펄, 뭐 월드, 랜드 너무 좋아.
아.
아, 돌아왔다. 이제 여기 직원들이랑도 정들었어 아주.
<laughs> 어.
다 얼굴이 이- 눈에 익어 사람들이. 왜
Oh, no, thank you. Thank you. It's okay. It's okay. 저희 이제 끝나가지고 호치민으로 이제 돌아갑니다. 솔직히 이렇게 짧을 줄 몰랐어요. 정보도 안 나오고 하니까 푸꾸옥 그냥 그냥 그러겠지 하고 왔는데 여유 있게 즐기려면 사 박 오 일 정도는 있어야지 여유 있게 있다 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상태가 진짜 메롱인데.
그래, 좀 쉬어. 오늘은 뭐 나도 욕심 안 낼게.
오늘 그냥 숙소 가서 좀 쉬, 쉬어야 될 것 같아. 다 했어, 할 거 다 했어.
아, 그러니까 이쪽 북쪽에 있는 건 그래도 다 봤어. 찍먹 다 했어. 오셔서 정말 재밌게 놀다 가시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뵙겠습니다.